짝짝 뿌부부 뿌부부
하브루타 짝짝
요요요 하브루타 짝짝 하브루타 하브루타 짝.
짝짝.
생각 플러스 카드.
자, 보세요. 이 카드랑 이 카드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똑같죠? 똑같은데 얘가 엄청 크죠? 이걸로 볼 거야, 이제. 어떤 내용이었는지. 우리 이 책 읽은 사람 중에서 이거 어떤 내용이었지? 띵동.
루시는 지금 친구는 어린이집에 처음 왔는데
맞았어.
그래서 들어갔는데 엄마한테 들어가기 싫다고 해서 그냥 들어갔어.
맞았어. 이 루시가 지금 어린이집에 왔는데 엄마한테 들어가기 싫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닌데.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자.
엄마한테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걸까요?
루시는 지금 엄마한테 무슨 말 하고 싶을까요? 누가 해볼까?
어린이집에 가기 싫다고 할 것 같아요.
손 들고, 손 들고, 손 들고, 손 들고. 뭐라고 하고 있어요?
엄마, 나 어린이집 안 들어갈래.
어린이집 안 들어갈래? 또!
엄마, 어린이집 가기 싫어.
엄마 어린이집 가기 싫어. 띵동.
내가 근데
어떤 장면이죠?
어린이집 안 들어가기 싫다고.
어린이집 안 가기 싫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교실에 안 들어가고 머뭇거리는 루시에게 어떤 말을 해주면 좋을까요?
내 들어가!
빨리 들어가? 그럼 들어갈까, 루시가? 빨리 들어가! 또 다음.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말라고 하고 싶어? 왜?
부끄러우니까!
부끄러우니까 들어가지 말라고 하고 싶구나.
힘내!
힘내! 우와, 멋있는 말이다.
들어가지 말고 그냥 도망쳐!
선생님과 처음 만난 루시는 무엇을 물어보고 싶을까요?
루시가 제일 처음에 선생님한테 뭘 물어보고 싶을까?
장난감은 엄청 재밌는 게 많아요?
좋다. 루시가 선생님한테 장난감 재밌는 거 많아요? 물어볼 수 있어요. 그죠? 또!
루시가 친구들과 함께 기차놀이를 하고 있어요.
루시가 친구들 앞에서 노래를 하고 있죠.
내가 부셔줘.
그런데
왜지?
아, 뭐야?
뭐지?
아, 뭐야?
루시에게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나요?
네.
루시에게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나요?
네.
자,
루시야, 기차놀이 재밌었니?
달팽이는 루시한테 루시야, 기차놀이 재밌었니?
루시야, 너는 여자친구가 있니?
루시야, 너 여자친구가 있니? 이렇게? 아, 또
남자친구. 루시야, 너는 재밌었니?
루시야, 넌 재밌었니? 좋았어. 또
<laughs> 재밌어?
루시아 재미있어?
컵이 나오냐?
친구들이 기차놀이에 루시를 끼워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부끄러워요.
부끄럽게 서 있을 것 같아 계속? 아, 그렇구나.
추워서 얼을 것 같아요.
추워서 얼을 것 같아? 아, 그렇구나. 또,
울을 것 같아요.
아, 울을 것 같아. 아, 선생님도 이렇게 안 껴주면 혼자 있으면 울을 것 같아. 다음, 여기 띵동.
외로워요. 불쌍한 것 같아요.
불쌍할 것 같아.
루시는 만약에 안 끼워준다면 곰인형을 놓고 루시는 슬프고 울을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요. 곰인형을 내려놓고 슬퍼 울 것 같구나. 알겠어요.
네.
오늘은 질문 마을로 갈 거예요. 질문 마을 갈 건데 비행기를 타고 갈 거예요. 다 같이 일어서 비행기 날개 준비!
왜 진짜 싫어?
날개 준비! 출발! 멈춰! 오, 누가 비틀비틀거리는 것 같은데. 한 발로, 한 발로, 한 발로, 한 발로, 한 발로. 강희가 잠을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출발! 멈춰! 띵동, 띵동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입니다. 띵동 이쪽에. 띵동 저쪽에. 띵동 이쪽에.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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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질문! 질문이 뭐지?
질문.
말하는 거. 또! 질문이 뭐지?
자기 생각을 말하는 거.
자기 생각을 말하는 거. 또! 질문이 뭐지?
궁금한 거.
궁금한 거를 물어보는 거죠. 질문은 모를 때, 궁금할 때 질문하죠. 질문할 때 얘들아, 질문하는 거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질문하는 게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어렵다 생각하는 친구도 있는데 쉬워요. 문장 맨 끝에 뭐야 이거 뭐라 써있어? 까만 붙이면 질문을 만들 수 있어요. 공동놀이실 보고 선생님 질문을 만들어 볼게. 너희들도 한번 하시나 해봐. 선생님 먼저 만들어 볼게. 공동놀이실에는 왜 풍선이 있을까?
그거 아닌데.
공동놀이실에 풍선이 있을까? 누가 해볼까 또 다음.
저 알아요. 왜 공동놀이실에는 공이 있을까?
왜 공동놀이실에 공이 있을까? 다음 또 뭐 잘 만드는데.
왜 공동놀이실에는 자동차가 장난감 자동차가 있을까?
오, 잘했어. 다음.
왜 공동놀이실에는 꽃 모양의 왜 풍선이 있을까?
꽃 모양의 풍선이 있을까? 또 선생님 이게 궁금해. 공동놀이실에서는 어떤 놀이를 하는 걸? 공동놀이실에서는 어떤 놀이를 하는 걸? 또 친구들은? 수!
왜 공동놀이실에는 왜 책이 있을까?
왜 책이 있을까?
공동놀이실에는 왜 프로그램이 있을까?
공동놀이실에는 왜 프로그램이 있을까? 여기는 질문마을인데요. 앞에 물이 있어요. 친구들이 건너가야 되는데 물이 있어 건너갈 수가 없어요. 친구들이 이 장면을 보고 질문을 잘 만들면 여기 징검다리가 생길 거예요. 그럼 이따가 그거 밟고 우리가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 질문을 많이 만들어서
제일 많이.
안전하게 건너가 보자.
선생님! 하면 안 돼.
자, 어떤 내용인지 보세요.
엄마가 루시를 데리러 왔어요. 루시야, 오늘 즐겁게 놀았니?
엄마, 조금만 더 놀다 가도 돼요?
엄마는 루시를 쓰다듬으며 대답했어요. 오늘 정말 재밌었구나. 내일 또 와서 놀면 되지.
자, 요 내용 보고 만들어도 되고 이 그림 보고 만들어도 되고 자기가 상상해서 만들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걸 만들어도 상관없어요. 선생님 먼저 만들어 볼게요. 여기 그림은 이렇게 높은 곳에 있는데 누가 붙였을까?
선생님!
자, 이제 아라만 친구들이 만들어 보는 거야. 근데
왜 지금은 밤일까 아침일까?
오, 좋았어. 지금은 밤일까 아침일까? 여기 3번 징검다리가 생긴다.
네.
띵, 한 개 생겼습니다. 다음! 띵동!
한 명은 줄이 바닥에 줄이 쭉 되고 한 명은 두 개 있는 줄이로 있을까?
제인이가 뭘 얘기했냐면 이 친구 가방은 이렇게 두 개로 매는 가방이죠. 끈이 두 개죠. 근데 이 친구 가방은 뭐예요?
한 개.
하나로 매는 가방이죠. 얘는 끈이 하나고 얘는 왜 끈이 두 개일까? 이거 물어보는 거야. 그치 제인아? 와, 선생님 처음 알았어. 이야, 야. 제인이 징검다리. 야, 제인이가 대단한 거 발견했다. 다음! 영이 발견했어. 다음, 띵동.
사진 찍은 건가 그림 그린 건가?
이거 다 그린 건가 찍은 건가? 어떤 거 같아?
그림 그린 거.
아, 그린 거 같아? 왜?
그림처럼 보여.
그림처럼 보여서? 아, 그렇구나. 저거는 그린 건가 찍은 건가?
왜? 커피. 왜 쟤는 왜 머리가 뾰족할까?
얘는 왜 머리가 뾰족할까? 잘했습니다.
왜 선생님은 다른 옷을 입고 있을까?
선생님은 왜 다른 옷을 입고 있을까?
네.
이 친구 뭐?
뭘 꺼내라고 하고 있을까?
이 꼬마는 뭘 꺼내라고 있을까? 그래, 뭘 꺼내는 거지 진짜?
내가 좋아하는 두다.
띵동!
왜 루시는 곰돌이 인형을 왜 계속 안고 다닐까?
루시는! 선생님도 그게 궁금했어. 루시는 왜 곰돌이가 맨날 계속 갖고 다닐까? 왜 계속 갖고 다니는 것 같아?
좋아하는 거.
곰돌이를 좋아하는 것 같아? 그렇구나. 우와! 징검다리 5번 징검다리가 생겼습니다. 다음.
여기 그림은 누가 그렸을까?
여기 그림은 누가 그렸을까?
그림이 없는 종이가 왜 있을까?
그림이 없는 종이는 왜 있을까? 징검다리를 건너갈 건데요. 두 발로 건너갈 건지 한 발로 건너갈 건지 자기가 정할 수 있어요.
두 발로 올라갈래. 두 발로. 네, 한 발로 올라갈래.
선생님, 저는 두 발이요 하는 친구는 두 발로 쓰면 되고요. 한 발로 할 겁니다 하는 친구는 한 발로 딱 쓰면 돼요. 알겠죠? 친구들이 질문 만들기를 아주 열심히 잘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징검다리 많이 생겼고요. 친구들이 빠지지 말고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빠지면 옷이 다 젖겠지요.
앉아서요.
젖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자!
자가 신가야겠다.
오늘 제일 먼저 할 친구는 어디 보자.
엄청 잘했어.
띵동 띵동 나오세요. 징검다리 건너간 친구는 저기에 줄 서주시면 돼요. 자, 한 발인가요? 두 발인가요? 한 발, 두 발, 두 발로 할 거예요. 둘 다. 두 발로. 준비! 자, 빠지지 말고. 준비, 출발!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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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오! 둘 다 성공. 오, 끝에, 끝에. 다음. 띵동, 띵동. 자, 한 발인지 두 발인지 선택하세요. 오, 둘 다. 오, 한 발. 여기 두 발. 시작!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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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오, 둘 다 성공. 다음. 띵동. 띵동. 자, 한 발일까, 두 발일까? 오, 한 발. 여기 두 발. 출발!
선생님, 여기는 왜 세모이고 저기는 왜 네모예요?
오, 다음. 띵동, 띵동.
아니, 안 돼.
출발! 오, 좋았어. 한 발, 한 발. 빠지면 안 돼. 다음.